설교 제목 구원의 문시 24편 7장에서 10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시편에는 주께서 승전하시고 영광의 나라로 들어가시는 것이요, 묵시는 구원 얻은 사람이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라. 다윗의 관은 권위 있는 왕자를 가르침이니 주는 만왕의 왕으로 천국을 소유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문에 열고 닫는 것을 가르쳤으니 우리 구원은 닫은 문도 있고 열린 문도 있다. 다른 문은 무엇이뇨? 죄에 대하여 율법의 문은 닫혔다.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이니 죽은 자는 법률의 간섭이 없다. 그러므로 그 문은 닫혔고 지성소 휘장이 찢어진 뒤에 아무나 지성소에 들어갈 권리 있으니 제사장이 1년 1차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 같이 우리는 주님의 보혈을 가지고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다. 그 문에 들어가는 표는 십자가이다. 로마 교황이 사제문항을 발간하여 누구든지 이것을 사가지는 자는 죄를 사한다 하였으나 교황도 사람이라 사람은 죄를 사할 수 없지만은 십자가는 죄를 사한다. 죄 사함 받은 자라야 들어간다. 어느 사람은 서슴지 않고 들어가고 어느 사람은 들어가기를 싫어하나 들어가지 못하니 무슨 까닭인가. 자기 조상들이 영광 중에 있는 것을 보고도 들어가지 못하니 참 답답하다. 그는 다 자기를 자랑하고 주는 알지 못한 자라. 아무리 애걸하며 말하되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같이 음식하고 같이 전도하였는데 어찌 알지 못합니까? 이렇게 애걸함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 문은 그런 자 위하여 둔 문 아니고 다만 십자가만 가진 자라야 들어간다. 어느 책에 보니 천국 문이 있는데 여러 사람이 들어가기를 구한다. 어느 사람은 세상에 자선사업을 많이 하여 고아원 유치원도 설립하여 많은 불신자를 구원한 공이 있으니 들어감을 구하여도 불허하고, 또 어떤 이는 나는 남편이 죽은 후에 많은 유혹 중에 정결 지켰으니 들어감을 구하여도 불허하고, 최후의 한 사람이 오더니 나는 죄인이올시다. 어찌 들어갈 수 있사오리까. 다만 주님의 피만 믿는다 하고 통곡하는지라. 그는 허락하여 들어갔다 하니 이는 회개한 자만 들어가는 문이라. 또 들어가는 자를 보니 그 중에 절뚝발이, 눈먼 소경, 귀머거리, 또 한쪽 눈이 빠진 자, 또 한 손을 끄는 자, 그런 불구자들이 수두룩하다.
이 세상 사회에 다 배척받은 자들이 주님의 사랑으로 회개하고 거듭난 자들이다. 또 보니 모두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들어오는 사람 중에 택함을 입었던 유대인들은 적고 모두 하나님도 모르는 이방 사람들이 많았다. 아멘. Aesan Kim Jin Ho 목사의 무화과 설교였습니다.